어, 이거는 최근에 본 구월 모의고사에 해당이 되고요. 이십구 번 미적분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 문제는 이제 등비급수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. 등비급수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수렴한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공비라고 하는 R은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, 일단은 어, 어떠한 조건이 있느냐. 첫 번째 항이 양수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고, 그 다음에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을 더했을 때 십보다 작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어요. 꽤 작아야겠죠. 그죠? 그리고 정수인 항의 개수가 세 개밖에 없어. 근데 이 세 항의 곱이 이백십육이다. 이걸 먼저 사용하면 어떨까? 일단 이 정수인 세 항 자체를 에이비씨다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랬을 때 내가 만약에 이러한 조건을 다 만족을 시키면서 만약에 B라고 하는 게 여기 이게 첫 번째 항도 아니야. 여기서 어떠한 이제 공비를 곱해서 적당하게 만약에 뭐 여기 지금 n을 사용, 어, 사용하고 있구나. m이라고 하는 걸 만약에 사용해서 만약에 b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랬을 때 m이 이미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사이에 정수인 애가 존재할 수도 사실은 있는 거잖아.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사이에 정수값이 존재할 수 있고, 이거에서 또 마찬가지로 더 나아갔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 사이에서도 정수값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m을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 세 개가 연속된 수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다는 거죠. 그러면 등비수열상에서 연속된 수라고 생각을 해준다면 일단 등비 중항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일단 에이씨라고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에이비씨 세 개의 곱이라고 하는 게 이백십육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A하고 C를 곱한 값을 B의 제곱으로 대체를 시킨다면 B의 세제곱이 이백십육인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B라고 하는 거는 플러스 육으로 귀결이 가능하더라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첫 번째, 이게, 이게 꼭 두 번째 항이라고 하는 조건이 없어요. 이게 꼭 첫 번째 항이라고 하는 거는 없기 때문에 어, 이제 여러 가지 경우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일단은 어, 에이씨를 곱해서 B가 육이 나왔기 때문에 에이씨를 곱해서 지금 뭐가 나올 수 있느냐? 삼십육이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우리가 풀마가 다 가능하죠. 그래서 만약에 두 개를 곱해서 삼십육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만약에 생각해 본다라고 생각하면 어, 이게 지금 공비가 진분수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A가 C보다는 큰 상태를 얘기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. 우린 지금 정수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육, 플러스 마이너스 일, 뭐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열여덟, 플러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, 플러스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구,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가능한 것들을 조금 나열을 해봤고요. 근데 이 중에서 어떠한 조건들을 다 만족을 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누가 제일 클 것이냐. 일단 어, 내가 얘가 A라고 생각하고 얘를 B, 얘를 만약에 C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얘가 첫 번째 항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왜냐면 이게 만약에 플러스 구였을 경우에는 너무 숫자가 커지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해서 십보다 작을 가능성이 좀 적어집니다. 그렇다고 생각하면 일단 우리는 첫 번째 항부터 시작을 해줘야 되니까 첫, 어, 우리가 첫 번째 항이 양수라고 하는 전제하에서 공비라고 하는 걸 일단 음수로 생각을 해볼까 봐요. 근데 내가 만약에 어, 이거를 첫 번째 항으로 놓을 수 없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구라고 생각해서, 왜냐면 여기가 육이 확실해줘야 되니까. 그러니까 공비가 음수다라고 하는 전제 하에서도 이 부분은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얘라고 하는 건 첫 번째 항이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. 그러면 여기가 일단 마이너스 사가 나왔을 것이고, 이러한 만약에 첫 번째 항은 뭘 해줘야 되느냐? 지금 공비 상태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한 거잖아. 그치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곱해서 얘가 나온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때 첫 번째 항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이십칠 가능해지겠죠. 그죠? 어. 그러니까 이분의 이십칠이라고 하면 첫 번째인 것도 만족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더했을 때 십보다 작은 거 괜찮을 것 같아. 마이너스 이분의 열여덟이기 때문에 어, 그쵸? 예, 충분히 십보다 작은 형태가 가능하다. 그럼 일단 모든 조건을 만족을 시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왜냐면 여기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곱해서 더 이상 정수가 나올 수 없겠죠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첫 번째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그로 인한 공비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봐도 무방을 하다. 그랬을 때에 어, 이거를 이제 급수를 구하라고 생각하면 일 마이너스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해주시고 첫 번째 항을 이분의 이십칠로 계산을 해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답이 나올 수 있겠죠. 가장 가능성이 있는 애로 조금 빠르게 문제를 푸는 방식이 필요하다.